블박차가 어이구 많이 망가졌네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네, 어떤 사고인지, 아이고 아이고 엔진까지 먹었답니다. 자, 어떤 사고인지 같이 영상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네, 속도 나오죠? 속도? 앞에 트럭이, 아, 저 폐기물, 폐기물 그 관련된 차죠? 아, 이거, 요, 요 차가 뒤에 가면 안 좋아. 옆으로, 옆으로 쭉 가는데, 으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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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다시 여기서요, 블박차가요, 쭉 가다가 속도가 제한속도 오십이에요. 제한속도 오십인데, 아, 요 차, 요 차 뒤에 뭐가 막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아예 나 이 차 피해갈래. 그래서 이쪽으로 나갑니다. 이 차로 가는데, 근데 속도가 좀 높아지네요. 지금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이, 육십육. 네. 아, 한 육십구까지 올라갔는데, 저 트럭이 옆에서 나옵니다. 아, 트럭이 옆에서, 옆에서 깜빡이는, 깜빡이 없어. 깜빡이 처음에는, 처음에는 깜빡이가 아까는 켰었던 것 같은데 켰나요? 안 켰나요? 저 앞에 승용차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예, 이때는 켠 것 같은데 이때는 안 켜고 그냥 쑥. 근데 블박차가 여기 육십이라고 돼 있네요. 근데 요거보다요, 아, 아까 육십이에서 육십구까지 요거는요 일 초 좀 늦습니다. 예, 인공위성하고 교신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 일 초 앞에 게 속도죠. 일 초 앞에 게. 여기서요. 네, 여기는 육십구잖아요. 여기는 육십오고. 요, 오히려 요쪽 게 더 가까울, 하여튼 뭐 한 육십 넘었어요. 예. 이번 사고, 이 트럭 칠십, 블박차 삼십 얘기한대요. 블박차 오십 도로에서 속도가 한 육십, 한 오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트럭이 그냥 쑥 들어왔어요. 어떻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과실비율 칠십 대 삼십이면 수긍이 간다. 팔십 대 이십이다. 구십 대 십이다. 백 대 빵이다. 투표 시작. 이분은 아, 오십을 지켰어도 못 피했을 것 같은데요 라는 의견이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칠십 대 삼십이면 수긍이 간다는 의견이 제일 많네요. 네, 오십팔 퍼센트가 칠십 대 삼십이면 수긍이 간다. 팔십 대 이십이 이십육 퍼센트, 구십 대 십이 팔 퍼센트, 백 대 빵이 팔 퍼센트입니다. 제가 이분께 이렇게 여쭤봤어요. 아, 이거, 아, 전손 처리가 됐대요. 왜냐면은 차 나온 지가 좀 오래됐나 봐요. 그래서 중고차 값보다, 아, 수리비가 더 많이 나왔대요. 그게 전손 처리였어요.
음, 우선요. 여기 처음에는 렌트비, 렌터카 안 했는데 나중에 렌터카 대줬대요. 업무 차질에 대한 거는 이건 손해배상 없습니다. 차량 구매에 따른 중고차 확인을 위한 시간, 비용, 이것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결국 그게 열흘 동안 인정하죠. 렌터카 비용을요. 열흘 동안. 근데 현실적으로 요즘에 열흘 만에 차 못 구해요. 좀 쓸만한 중고차 찾으려고 그러면 잘 없죠. 그래서 전손 처리했을 때는 그 대차비를 폐차 또는 전손 처리했을 때 상대차 보험사, 우리, 우리, 우리 보험사는 안 나와요. 자차 보험사에서 렌터카 비용 안 나옵니다. 저 트럭의 보험사에서 자차, 아, 이게 폐차 처리했을 때 열흘치, 앞으로는 좀 그거 더 열흘 만에 같은 차 못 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이렇게 그 약관 열흘이 너무 이렇게 너무 좀 적은 것 같아요. 좀 탄력적으로 좀 운영이 됐으면 하는, 어, 그런 중고차를 아무 때나 살 수 있으면 차고 넘치면은 그럼 괜찮죠. 근데 요즘, 요즘 같은 때는 아, 열흘 갖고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블박 재설치비, 이거 블박, 이거 중고차 값 인정받습니다. 중, 아, 중고 블박. 그거 얼마 될까요? 얼마 주고 사셨는지 모르지만 조금 지나면 값이 그냥 완전히 툭툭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그거 인정받는 건 어려워요. 그거 인정받으려면 블박, 중고 블박 가격을 감정해야 돼요. 그 감정비 몇십만 원 될 건데요. 예, 그럼 배보다 배꼽해서 그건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실비율에 대해서요. 블박차 보험사에서 블박차 삼십 퍼센트라고 그러죠. 앞에 가는 트럭이 느리게 가서 답답해서 이 차로 먼저, 어, 옆으로 먼저 가려고 하는 텐데 어떻습니까? 블박차가 오십을 지켜서 이 차로 변경했으면 트럭 들어오는 거 빵 하면서 제동했으면 사고는 못 피한다 하더라도 엔진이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전손 처리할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요. 그냥 빵 하면서 콩 했을 것 같은데요. 아, 폐차할 정도, 전손 처리할 정도로 크게 망가진 게 아니라서, 아, 폐차할 정도는 아닌데 중고차 값보다, 아, 수리비가 더 많은 전수, 전수 처리된 거죠. 질문자는 트럭의 과실 어느 정도로 생각하시나요? 예, 블박차 보험사가 칠 대 삼이라고 그럽니다. 아, 폐기물차 뒤에 따라가면 위험해 보여서 그래서 이 차로 가요. 이 차로 가더라도 속도를 내 오십을 지켰더라면 엔진까지는 안 들어갔을 것 같지만은 빵! 갑자기 돌아서 빵도 못했고요. 에, black box가 있어서 미끄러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십 지켰으면은 콩 정도였을 것 같아요. 본인은 못 피했을 것 같다고 그럽니다. 예. 그런데 오십이었으면 앞서, 앞서서 먼저 가려고 하는 그런 것도 좀 있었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중고 가격이 이백삼십팔만 원이고요. 이거 수리하려면 삼사백만 원 나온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 저는 트럭 과실 팔십 이상으로 생각합니다. 예. 처음엔 제가 뒤에서 들어봤으니까 제가 백 퍼센트 잘못인가 했었는데요. 나중에 그 손보협회 분심위 자료 찾아봤더니 이거 팔 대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저도 과실이 없진 않지만 제가 삼십이라는 건 좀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상시에도 라이트를 켜고 주행했고요. 깜빡이도 켜고 들어갔기 때문에 예, 블박차가 제, 제가 주행하고 있는 거 상대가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상대차가 알았으면 사고 안 났죠.
에, 그리고 제 저 뒤에 오십 미터 뒤에 신호등이 있을 때 빨간불로 바뀐 다음에 들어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 이분은 저 트럭의 잘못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 생각하시는데요. 어차피 자차 들어있으면은 팔 대 이나 칠 대 삼이나 똑같아요. 할인 할증에서는 똑같습니다. 요거요. 아쉬움이 좀 있어요. 아쉬움이 뭘까요? 저 트럭 뒤에서요. 자, 이 차로 가다 일 차로 가잖아요. 일 차로 들어갔어요. 예, 요때 빨간불 켜졌을 때 들어왔으면 어땠을까 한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그런 말씀이신데요. 여기서 트럭에 가까워지죠. 이때쯤 들어갔으면 어땠을까요? 근데 이거보다 좀 더 빨리 더, 더 가까워지죠? 예, 좀 여유를 두고 여유 있을 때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때 들어가니까 요 트럭은 요 차만 보고 뒤에 차가 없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차로 변경할 때도 요 앞차와 좀 더 거리가 좀 멀리 있을 때, 좀 여유 있을 때 그때 들어가고요. 그때 들어가서 이, 이 트럭도 좀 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블박차가 좀 이 차 뒤에 가면 뭐가 떨어질까 봐 부담스러운 것도 있었지만 다소 좀 이제 마음도 급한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요 차, 아, 그 제 생각이에요. 아, 요 차 왜 이렇게 천천히 가? 에이, 이런 마음도 좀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 제 생각입니다. 이분은 그런 생각 없으셨다고 그러시는데요. 그래서 항상 차로 변경할 때 앞차와의 안전거리 좀 여유를 두고 들어가야, 예, 그래야 여기 서 있던 차가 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법원에 가면은 팔, 칠 대 삼 내지 팔 대 이 나올 것 같아요.